그리고 NCS도 막 2개월 만에 공부해서 합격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제 합격한 친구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좀 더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잡 그리고 호감부자 조은희입니다. 오늘 제가 떠먹여 드릴 채용 이슈들, 자, 오늘은 초대졸 분들을 위한, 그러니까 전문학사죠. 전문학사 분들을 위한 채용 전형들, 어떤 직군들을 좀 지원을 해볼 만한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초대졸이라고 할 경우에는 전문학사인 거죠. 전문학사의 경우 사실 이제 사기업 대졸 공채에 있어서는 조금 열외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약간 전문학사 졸업하시고 막 고민을 많이 하세요. 아, 내가 편입을 해야 되나. 근데 사실 요즘 뭐 편입해서 4년제 학사 나온다고 하더라도 취업이 보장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나는 이번에 그냥 취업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바로 지원을 해보실 수 있는 공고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특히 이제 가장 크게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곳은 사실 공기업입니다. 공기업은 제가 뭐 이전에 취업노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최소 걸리는 시간이 순공, 그러니까 순수 공부 시간 9시간 해서 거의 6개월 이상은 무조건 해주셔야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저희 그 취준노트 공기업편, 공기업 튜토리얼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근데 이제 내가 그렇게까지는 조금 공부를 하기에는 전공도 조금 애매하고 좀 무리가 있다라고 하시는 경우라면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요 채용 공고들을 그리고 직군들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은행권입니다. 자, 은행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은행이라고 할게요. 은행, 뭐 금융권 똑같은데요. 기본적으로 블라인드 채용 기준 원칙을 하고 있는 공고들 특히. 그래서 사실 시중은행 같은 경우는 사실 전문학사보다는 학사를 조금 더 선호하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국민은행 같은 경우는 실제로 서류에서 초대졸분들도 많이 붙으시기는 했으나 어느 정도 조금 한계가 있다라는 부분들도 어느 정도는 있어요. 왜냐면 시중은행은 필기 난이도가 공기업보다는 조금 낮기 때문에 조금 더 서류가 치열하거든요. 거기에서 경쟁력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으나 뭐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네, 지원을 해보실 수 있고요. 특히 이제 블라인드 NCS 채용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학력에 있어서는 블라인드니까 우리가 충분히 도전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 이제 IBK나 NH, 농협은행 같은 경우 이제 또 뜬다고 하는데 실제로 여기는 정말 필기 싸움이기 때문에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공부 기간 했을 때 최소 6개월 정도는 잡으셔야만 하기 때문에 쉽진 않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필기 공부라고 하면 NCS, 경영, 경제 이 세 가지를 다 공부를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나는 이만큼은 조금 부담스러워요 할 경우에 노려볼 수 있는 곳은 이금융권. 자, 지역농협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항공과 전공했던 친구들, 예체능 전공했던 친구들, 전문학사 전공했던 친구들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전혀 그런 요소들을 보지 않기 때문에 지역농협은 정말 지원을 해볼 만하고요. 그리고 NCS도 막 2개월 만에 공부해서 합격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농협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이 사람이 정말 따뜻한 고객 응대가 가능한지, 상호금융, 상호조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민원인분들을 따뜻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보는 농협의 정신이 있기 때문에 서비스 직군 관련해서 전공하셨던 분들도 충분히 지원을 봄직한 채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새마을금고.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정말로 2년제 학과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지점마다 조금씩 기준이 다를 수는 있으나 전혀 실제로 저는 이제 합격한 친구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좀 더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새마을금고나 지역농협은 전문학사 친구들 굉장히 많이 합격을 했고요. 전혀 학력이 무방하기 때문에 필기 공부는 한 3개월 정도. 다만 이제 금융 자격증 같은 부분들, 금융 자격증이라고 하면 제가 또 금융 자격증, 금융 추리니 기준으로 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신협 같은 경우도 실제로 이제 지점마다 따로 채용을 하기 때문에 필기는 없습니다. 필기가 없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노려볼 수 있겠고요. 다만 이제 기업마다 어떤 지역은 이제 우리는 초대졸 이상 학력 무관, 또 어떤 지역은 근데 우리는 4년 이상 이렇게 나눠서 뽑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요것들은 좀 참고하시고 초대졸 이상인 경우에는 자신감 있게 지원을 해보시면 충분하겠습니다. 고졸 이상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초대졸 채용의 대미, 증권사 업무직이죠. 증권사 업무직 같은 경우는 실제로 뭐 한국투자증권, 뭐 신한투자증권, 뭐 교보생명 등등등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기에서 삼성생명도, 삼성증권도 있고요. 여기에서는 실제로 이제 업무직이 보통 6급으로 채용이 돼요. 일반직이 한 5급이라고 쳤을 때 한 단계가 낮기는 하나, 특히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합격을 해도 이제 6급으로 들어가셔도 5급으로 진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많이 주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증권사 업무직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융권 자소서, 금융 자격증 이 부분들을 굉장히 주요하게 보기 때문에 AFPK 혹은 이제 신용분석사, 투자자산운용사 아니면 투자권유 대행인이라는 이런 자격증이라도 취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서울여상에서도 그리고 이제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도 강의를 많이 하면서 마이스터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친구들 중에 이제 경제학과, 회계학과 전공했던 친구들이 증권사를 굉장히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다 업무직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크게 부담 없이 지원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서직. 공공기관 비서직은 생각보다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제가 설명은 한번 해드렸을 거예요. 취준 노트에서. 실제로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라인드 원칙이기 때문에 블라인드 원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학력에 대한 부분보다는 자격증, 그래서 컴퓨터 활용 능력에 대한 부분들, 아니면 비서 자격, 아니면 어학 자격 이런 부분들을 더 주요하게 보기 때문에 학력과 무관하게 지원해 보실 수 있겠고요. 다만 정규직 채용 공고 같은 경우는 경력을 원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좀 계약직 경험이라도 조금 해줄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지원을 해볼 만한 건 계약직 공공기관 비서 이런 건 취업 채용 포털 사이트들에 막 열심히 찾아보시면 잡알리오, 워크넷 이런 데 많기 때문에 한번 꼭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공기관 계약직 비서부터 시작하셔서 step by step으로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기업 사무지원직 같은 경우 생각보다 이제 뭐 경리라고 하는 직군인데요. 여기 중에서도 경영지원팀의 이제 회계 쪽 관련한 부분들은 내가 자격을 가지고 있으면 좀 우대되기도 하고 조금 안정되기도 하고 분야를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초대졸 이상, 보통 하지만 이제 사기업 사무지원직은 계약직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만 중소나 중견 같은 경우는 정규직으로 또 뽑기 때문에 이쪽을 생각을 하신다면 이제 회계 관련 전산회계, 전산세무 같은 자격증 취득하시고 컴활 정도 취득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서비스 직군, 관광 쪽 전공하신 분들은 서비스 직군 중에서도 이제 호텔 같은 경우는 전혀 학력이 무방합니다. 초대졸 이상 가능하고 어학 능력만 가지고 있다면, 서비스 마인드만 가지고 있다면 충분하기 때문에 지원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제일 좀 처우나 이런 복지가 좋은 그런 직군들은 1번이랑 2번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증권사 그리고 비서 직군 한번 잘 노려보시면 충분히 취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